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서울에서부터 부산까지 이제 누모의 스태프분들과 함께 슬랙 이온을 타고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당일치기 일정은 아니고 좀 무리하지 않고 좀 천천히 출발을 해보려고 하는데 저기 마침 나와 계신, 안녕하세요. 네, 누모에서 출발을 하게 되고 대략 이제 한 1박 2일 일정 정도로 이렇게 출발을 하려고 하고요. 안전장구랑 가방에다가 충전하는 거랑 잘 준비해서 떠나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긴말 안 하고 안전하게 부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아마 한두 시간마다는 아마 무조건 2시간씩 쉬어야 될 것 같죠. <laughs> 저번에 하도 실패를 몇 번 맛봐가지고 그것도 염두에 두고 있어요. 괜찮아요. 마음에 여유 있으니까. 네, 일단은 이제 출발하려고 준비를 다 점검, 충전도 다 점검하고 8시 20분, 네, 이렇게 체크해서 제가 타고 있는 이 제품은 누모에서 나온 그 슬랙 이온이라는 제품입니다. 요게 30A짜리인데 아마 부산까지 가는 동안 6번에서 7번이 아니라 진짜 수도 없이 충전을 하겠지만, 네, 과연 이 400km의 여정 가운데 한 얼마나 제가 충전을 하면서 가야 될지 그것도 한번 궁금하기는 합니다. 예, 그리고 뭐 한번 이제 충전하면은 이 완충 상태에서 이 30A가 얼마나 갈 수 있을지 60V 30A에 한번 이 실제 주행거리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보고요. 가급적이면 한번 최고속도나 이런 분위기도 한번 봐볼 수 있겠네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부산으로 가는 거 자체가 제 인생에 있어서는 되게 어떻게 보면 큰 도전이거든요. 이 자전거 도로로 가는 게 아니라 공도로 전동 스쿠터죠. 정확히는 현재까지는 이 전동 스쿠터이면서 전동 킥보드인 요 제품을 타고 그 부산까지 이렇게 가본다는 것 자체가 이 저한테는 되게 큰 도전입니다. 도전. 완전 초장거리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냥 서서 간다라는 그런 느낌? 그리고 만약에 브레이킹을 해야 될 때는 이렇게 좀 편안하게 브레이킹 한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편안한 자세로 갈 생각이고, 그렇게 해야지 이제 10시간, 12시간 정도 탈 수 있는 그런 체력이나 그런 마음들이 생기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집중해서 딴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요철이나 땅도 정말 잘 보고 다닐 예정이고, 그리고 핸들도 신경 쓰면서 이렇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과속은 안 할 예정이에요. 과속을 오래 못 타요. 그러니까 금곡동 지나가고 있어요. 이따가 동탄 방면으로, 용인 방면으로 또 빠져야 돼. 지금까지 온 키로수가 한 17km 되고요. 66.7에서 4V 썼는데 17km, 볼트당 4km 생각을 하고 다니면 될 것 같고, 컷 전원이 50 생각을 하고 좀 여유있게 가야겠어요.
여기서 우회전. 저는 고속도로를 안 들어 왔는데 왜 고속도로 비슷한 게 나오냐? 맞나봐요, 여기. 뒤로 갑니다. 아, 올라가요. 네, 아주 그냥 부드러워 보셨네요. 아, 고도로 승차감. 네, 가면서 이렇게 다리도 좀 풀어주고 좀 안전한 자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몸에 무리는 없네요. 이렇게. 자, 오게 stop it. 짜짜짜. 요 다리를 건너서 그 다음에 가서 좌회전. 자, 지금 60.9V 20km 왔습니다. 이제 용인시청에서 원삼면쯤 가서 좀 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삼면 50km 정도마다 쉬는 게 가장 뭐 베스트한 것 같다. 이 완전 시골길. 야, 여기는 뭐 전원주택, 운학골 이런 데 왔거든요. 어허, 되게 약간 산골마을 그런 비슷한 느낌이네요. 와, 여기 와우정사 근처인데 여기 코스 되게 재밌네요. 한적하고 도로도 괜찮고 이 막 언덕 코스도 있고 또 내기에도 차도 별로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거의 약간 winding 코스 비슷하네요. Winding 코스. 내리막길 이런 데가 있구나. 원삼면 여러분들 꼭 지나가십시오. 배터리를 보니까 좀 간당간당하네요. 네, 완방 나기 전에 얼른 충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끝났어, 안 돼! 2km만 더 가자! 고당 카페. 안녕하세요. 제가 목적지를 안 알려드렸잖아요. 되게 잘 따라오셨네요. <laughs> 47km, 네, 딱.
40km 조금 더 왔잖아. 47km 덜 끊긴다고 하면 주행거리 늘어날 가능성이.
이 30A 딱 max치 같아요. 30A에 60V의 max치 같아요. 시속 25km로 운동장만 계속 뺑뺑이 돌면은 100km 탈 수 있는데, 아니면 한강 자도 이런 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은 100km 탈 수 있는데, 대체로는 그렇게 안 타니까 유의미한 데이터는 아니다라는 생각은 들고. 잘 마시겠습니다. 오, 생크림도 만든 것 같은데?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위기였어. <laughs> 지금 이제 다음 목적지는 좀 정해놓은 데가 음성의 맹동면이에요. 여기까지 온 데 대략 50km 정도 됐고, 맹동면까지 또 50km 정도 되니까 한 번 갈 때마다 이제 한두 시간씩 충전을 꼭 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다니면서 가서 점심도 먹고 라이딩도 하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맹동면으로 출발!
이야, 날씨가 엄청 좋아졌다 다시.
잠시 후 9시
야, 저는 거의 주행한 시간보다 더 많이 쉬고 <laughs> 편집도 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맹동면으로 가려고 하다가 갈 곳을 좀 바꿔서 음성군으로 가려고 합니다. 제가 음성에 저번에도 이렇게 갔던 것 같아요. 용인 들렸다가 음성 들렀다가 그 다음에 음성에서 괴산까지 한 번에 가고요. 이화령 넘어가기 전에 충전을 한번 물려야 돼가지고 거기서 한번 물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주까지 가면 딱 저녁이 되더라고요. 네, 오늘도 딱 그 코스로 가게 되겠네요. 당일치기로 하기에는 배터리가 좀 많이, 당일치기로 갈 만한 코스는 아닌 것 같고 이틀에 걸쳐서 가면은 딱 적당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이대로 쭉 한번 가볼게요. 네. 음성까지 갈 수 있을까? 못 갈 것 같죠, 여러분들. 어이, 모르겠다. 일단은 맹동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저도 모르게 <laughs> 80 이상으로 달리고 있던 거예요. 고속으로 달리면은 배터리가 빨리 달릴 수밖에 없거든요.
잠시 후 8시 방향
오,
잠시 후
이야, 오늘 구름 멋지다. 그때는 아마 제가 장호원에서 일죽 쪽으로 내려갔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좀 돌아서 가네. 돌아서 가더라도 좀 괜찮네. 나쁘지 않네. 돼지차 진짜 불쌍하다. 돼지들. 물론 먹고 있지만 무슨 물 같은 게 떨어지는데 어이씨, 턱이 이렇게 있냐. 잘 보고 가겠습니다. 이제 딱 지금까지가 28.8km 왔거든요. 55V 남았어요 지금.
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네, 여러분들 이제 음성까지는 딱 왔습니다. 이온이라는 제품을 타고 왔었었는데 오늘은 좀 러프하게 주행 테스트만 하고 좀 이렇게 한 번 올 때마다 이제 한 50km, 40km, 50km 이런 식으로 왔는데 이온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제가 한 대가 더 있어요. 코어가 있는데 그거로 이제 좀 준비가 되면은 바로 타고 괴산 들렸다가 오늘은 문경까지 아마 갈 것 같습니다. 조금만 쉬다가 바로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공전의 간. 하나, 둘, 셋, 마이크 다시.
주행거리가 그러면은 시간으로 봤을 땐 1시간, 1시간에 2시간 정도 되는 건가요, 지금?
네. 오늘 총 주행이 3시간 정도.
응. 3시간?
네.
1시간 반씩 두 번 했다고 봐야 돼요.
1시간 반, 2시간, 2시간 한 40분 정도 되겠네요. 김치찌개인가?
김치찌개요. 거의 2인분밖에 보는 게 안 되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처음 보는 비주얼.
그쵸. 비주얼이 되게 특이한 비주얼인데? 약간 앞다리살 그리고 김치찌개 맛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고기도 많이 들어가요.
고기 많이 들어있어요?
뭐야, 예.
도톰하다. 이런 비주얼.
달짝지근 칼칼하고.
진짜 칼칼하네요, 그냥. 제육도 비슷하게 칼칼하려나? 한번. 아, 삼겹살 약간. 특이하네요.
마늘은 안 보이네.
네, 이제 음성 출발하고 있고 현재까지 거리는 100km, 네, 100km 정도 됐고 제품은 슬랙 코어로 바꿨습니다. 네, 그래서 이화령 휴게소까지 한번 다시 출발해 볼게요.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택시가 나오네요. 조심조심. 음성 시내가 이런 모습이네요. 약간 옛날에는 엄청 좋은 동네였을 것 같아. 물론 음성에서는 이런 동네가 별로 없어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배경이 산도 있고 멋진 배경이네요, 진짜. 나 내비 좀, <laughs> 죄송아, 내비 좀 보고 다니자. 내비 너무 안 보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밥도 먹고 좀 충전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좀 마음이 너무 편해요 지금. 따라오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야, 이 시골길 이거, 어? 오, 완전 힐링이야. 이거는 힐링. 그냥 힐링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들. 진달래가 그냥 어우, 좋아. 아이고, 신난다고 속도 내면은 또 배터리 방전되기 때문에 천천히 갑니다. 아, 제가 일로 가면은 우리 팀장님들 저를 따라올 수 없겠는데요? <laughs> 진짜 나 따라오고 있었어? 와, 대박인데. <laughs> 진짜 잘 따라오시네. 괴산, 이제 괴산입니다. 소수면이라는 데 지나가고 있는데 음성과 가장 가까운 괴산에 있는 면이 소수면인가 봐요. 소수면. 지금부터는 이제 뭐 내비게이션이 약간 시골길 이렇게 안내를 해주니까 그거에 이제 맞춰서 가는 겁니다. 이제 오, 이렇게 강과 산과 물과 바다와 바다는 아니지. 지금 저의 목적지는 이화령이라는 곳이에요. 이화령. 아, 저기 표지만 보이죠? 연풍 300m 뒤에서 연풍으로 가는 겁니다. 올갱이 전문점. 그쵸? 약간 괴산에 오면은 항상 올갱이가 있어요. 야, 괴산에 오면 올갱이를 먹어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 다리를 이제 건너서 갈 겁니다. 이제 맞을까? 그전. 야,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일반 기사식당에서도 여기는 올갱이 해장국을 팔아요. 이런데 올갱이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들. 가서 그냥 뜰채 하나 들고 가서 그냥 휘저으면은 그냥 바로 올갱이들 그냥, 예? 많죠. 올갱이 마을 있어요. 둔율, 둔율. 그럴 것 같았어. 딱 봐도 여기 올갱이 많이 살 것 같죠, 여러분들. 예, 오, 멋지다.
이야, 이렇게 멋진 마을이. 이야, 어우, 깻잎 냄새 봐. 오, 이거 봐. 이게 다 깻잎이에요, 여러분들. 아, 와, 멋있다. 야, 이런 데서 이제 올갱이 잡는 거지, 이제 올갱이. 올갱이 컨텐츠. 오케이. 아, 지금부터는 이제 이런 도로만 가는 거군요. 진짜 너무 힐링이다, 이거 여행. 자, 보세요. 아, 함께 나누는 길, 임양보가 곧 안전입니다. 자동차 다 다닐 수 있는 도로고요. 여기는 뭐 자도 겸 자동차 도로 이런 데이기 때문에 자전거로 다니시는 분들과 좀 함께 좀 공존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도로네요. <laughs> 서울에도 이런 도로가 많으면 좋겠지만. 저 친구 서스펜션 테스트. 네, 아이들이니까 좀 조심히 다닐게요. 오오오오. 힘을 내라, 얘들아. 힘을 내. 아, 땀나는 거 봐, 애들. <laughs> 덥지, 오늘 같은 날은. 더워, 더워. 아, 여러분들 기억났습니다. 여기 그 예전에 여기 그 올갱이국 먹었던데 거기 근처입니다. 거기 근처 연풍마을. 아, 그때 진짜 충전해놓고 찾느라고, 아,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 이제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 문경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넘어가는 데가 이제 이화령입니다. 여기가 연풍이라는 마을인데 뭐 나름 뭐 그냥 되게 많이 삽니다, 사람들. 네. 아, 그때 여기다가 충전 젠더도 놓고 오고 그 <laughs> 충전기 딱 열었는데 녹물 나온 거 있죠, 녹물 나와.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이제 충전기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었지만, 네, 그래도 여기서 되게 따뜻하신 사모님 덕분에 제가 올갱이국도 먹고 아주 즐겁게 있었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면은 저 이화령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로 쭉 가면요, 휴게소가 하나 나와요. 아, 여기가 그 국토 종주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굉장히 그 저기 그 험난한 코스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죽음의 코스라고 하던데. <laughs> 아, 물론 그 저기 자전거 타고 가면 높겠죠? 예, 아무튼 저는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휴게소까지. 아, 벌써 해가 져가네. 갑자기 큰 나무가 나타났습니다. 이제 해질라 그러네. 아, 뭐 맛있다, 여기. 맛있어. 산 올라가는 그 재미가 있어요, 여기. 아, 좋다. 차도 한 대도 없고요, 여기는. <laughs> 이야, 장난 아니다. 전망대까지 300m. 자전거 한 대 내려오시고요.
세상에 방금 엄청난 풍경을 봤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이렇게 높아. 와, 멋지다. 저기 보이실까요? 이 사람 눈에만 보이는 그런 멋진 풍경이 있는 곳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꼬불꼬불한 길을 이렇게 보이겠죠? 오, 자전거 타고 내려오시는 분도 있고요. 결국 끌고 가시는 분들이네. 힘들 거야 아마 2000m는. 야, 진짜 여기 코스 맛있다. 맛있어. 이렇게 길고 이렇게 언덕이고 이렇게 꼬불꼬불한 데가 제가 대관령 내려올 때 빼고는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내려갈 때 한번 가봤는데 내려갈 때도 더 재밌어요. 여기 장난 아닙니다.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백두대간 이화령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화령이거든요. 정말 멋지죠? 한번 풍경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느낌만 봤다 <laughs> 생각하시고 <laughs> 벌써 시간이 이제 6시 41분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충전하는 데마다 뭐 한 2시간씩 걸리고 밥 먹고 좀 쉬고 쉬엄쉬엄 왔습니다. 뭐 상주까지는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문경 정도까지 가서 오늘은 만족해야 될 것 같네요. 네, 현재 오늘 온 거는 이렇게, 네, 오늘 총 온 거리가 157km, 이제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봐봐요. 네, 이렇게 서울에서부터 반 정도 왔고, 네, 좀 쉬엄쉬엄 가야겠네요. 아, 국토종주 하시는 거예요?
예.
아, 90분씩. 이거 자전거 같이 가져가서 같이 찍으세요.
아, 예, 예.
예, 예. 아니, 근데 이거 침낭으로 이거 하시는 거, 이거 주무시는 거예요, 밖에서? <gasps> 며칠째 하고 계세요?
저희 지금 이틀째요.
이틀째요? 아니, 대단하시네요. 여기 이거 텐트로 이거 다니시면서 어디서부터 오신 거예요?
예.
저희 성남이요. 아, 여주에서 출발했어요. 성남인데, 예, 예.
여주에서부터. 아, 그 국토종주 카드 찍으시면서 다니시는 거예요?
네.
<gasps> 어디 부산까지 가세요?
네.
저도 부산까지 가는 길이에요.
근데 아까 보니까 씻고 올라오셔서.
<laughs> 그 정도는 해야지. 아, 이제 좀 이제 국토종주 한다.
아, 아니에요.
예, 아까 근데 올라오시는 거 너무 고생스러워 보이세요. <laughs> 저는 여기 딱 이렇게 찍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부산으로 가요.
아마 이틀이면 가실 것 같은데요?
예. 저요? 전 내일 도착하죠. <laughs>
그러니까요. 저희는 열흘이요.
컨디션 봐서 제주.
제주도.
제주도! 좋네요, 너무. 화이팅 하십시오.
예.
네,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대단하신 분들과 만났습니다. 저희 이제 짐을 정리하고 숙소로 갈게요. 와, 미친 좋아. 살찌는 거 별로 못 먹어 잘. <laughs>
그럼 또 저는 이거 떠서 여기 넣은 다음에 싸서 먹었어요.
아, 역시 먹깨비. <laughs> 이거랑 같이 싸서 먹었다.
와, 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마트에서 좀 빵을 사왔어요. 빵 좀 먹고 바로 준비해서 나갈게요. 자, 다시 갑니다. 아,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오, 시원하다. 이야, 저기 하늘 날아다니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들. 저기 하늘 날아다니는 사람도 신기하다. 굉장하다, 굉장해. 팔공랜드. 와, 너무 멋지다. 자, 저는 이제 요런 산골을 한번 넘어가지고 상주를 지나서 그 다음에 아마도 구미 지나서 대구는 안 찍고 대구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나 봐요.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대로 한번 쭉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매년 느끼는 건데 매년 이 내비게이션이 좋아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갈 길을 잘 제대로 알고 가는 것과 모르는 것에 엄청난 차이를 알려주는 게 그 내비게이션인 것 같아요. 막 헤매다 보면은 사람 정신없잖아요. 인생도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네, 누군가 내비게이터가 되어주고 잘 알려주고 도와주고 그러면은 인생길도 좀 두려움 없이 갈 수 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내비게이터는 누구입니까? 자, 저는 이제 전나무 숲길 약간 이화령까지는 아니어도 예, 넘어가는 길이라서 일로 한번 쭉 가봅니다. 점촌이라는 곳인가 봐요. 오, 마을을 뚫고 가는구나. 이렇게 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문촌이라는 곳인데 글로 쭉 가는 중입니다. 네, 이제 저는 문경시청 쪽으로 갈 예정이고, 오, 여기가 이제 문경이라는 도시 같아요. 굉장히 좋다. 거의 약간 강릉 비슷한 느낌인데요, 여러분들. 강릉? 굉장히 큰 도시구나. 상주, 문경 둘 다 엄청 큰 도시 같습니다. 시청으로 가야 되니까 갈게요. 근데 여러분들 그 궁금한 게 문경 표지판에 왜 가로치고 이제 점촌 이렇게 돼 있을까요? 점촌. 이거 되게 신기하네.
아, 할머니한테 여쭤봐야겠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혹시 저기 문경이 점촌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니, 달라요.
아, 다른
여긴 정촌이고 문경은 이것도 한 50m 가야 돼요.
아, 50리 더 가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오, 여기 문경시청이라고 써 있는데 할머니 말로는 여기가 점촌이고 제가 왔던 데가 문경이라고 하네요. 이게 알 수가 없네. 근데 시청은 또 여기 있어. 네, 아무튼 저는 이제 문경이라는 도시에 왔는데 잠시 여기서 또 충전하고 조금 쉬고 그러고 있다가 가겠습니다. 전망광장. 오, 비행기 소리 들리시나요? 뭐야, 여기 전망광장이거든요, 여러분들. 문경 시내가 좀 보이네요, 이렇게. 여기 정자가 있네. 아, 너무 좋다, 여기. 오, 대박이야, 대박. 좀 실내다. <laughs> 아이고, 좋다. 와, 누가 이런 거까지 깔아놨어. 아이고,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야, 진짜 잠들 것 같은데. 네, 지금 이제 현재 시간 12시고요. 이 오픈라이더상 228km, 그 다음에 평균 속도는 40km. 네, 이렇게 가고 있고요. 네, 그럼 상주로 한번 가볼게요. 좀 빠른 속도로 가겠습니다. 공원에서 되게 누워서 쉬었는데 너무 피로회복이 많이 돼가지고 지금 되게 체력적으로 되게 기분 좋은 상태로 가게 되는 거야. 숙자 느낌으로 있었는데 숙자였나? <laughs> 아무튼 좀 편해요. 기분도 막 좋고. 그리고 이제 상주를 가면은 누모 스태프님들이랑 같이 이제 점심을 먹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상주 가면 뭐가 맛있지? 예, 곶감? <laughs> 세제 아침 안녕히 가십시오 써있네요. 여기서부터는 상주네요. 또 상주 시내로 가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상주 왔는데 여기로 왔어요. 칸도라멘. 가서 점심을 먹어야겠죠? 감사합니다.
연어 올리고 와사비 간장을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서 먹어라.
<laughs> 야, 장난 아닌데 이거?
푸짐해 보인다.
고기가 사케동 라멘집에 왔습니다. 이야, 맛있겠네.
상주는 라멘이 맛.
<laughs> 곶감 아니고. <laughs> 맛있네.
와사비. 네, 출발합니다. 이 상주에서 다시 출발을 하고 있고요. 네, 잘 갈 수 있을까? 잘 가보겠습니다. 시민운동장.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충전이 잘 되고 있는지 알았는데 좀 멀리 있다가 오면 충전은 안 돼 있고, 또 충전 잘 돼 있는지 알고 왔는데 또 안 돼 있고, 좀 많은 시간을 날렸어. <laughs> 주행 시간보다 충전 시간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지. 전동 킥보드 여행이 원래 이렇게 쉽지가 않은가 봐요. 네, 아무튼 잘 해서 이제 가려고 생각 중이고, 일단은 상주, 낙동강 자락으로 이렇게 해서 갈 예정입니다. 아마 부산은 오늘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제 루트대로 여행 갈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 약간 여행이 약간 조금 루즈해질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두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이쪽 길로 가라고 나오네. 네. 또 이제 상주를 이렇게 떠나려고 하니까 조금 아쉽기도 하네. 예. 약간 시골을 벗어나서 또 다른 시골로 이제 가야 됩니다. 아, 예전에 올 때 이쪽에서 왔던 것 같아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갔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서쪽으로 해서 쭉 나가게 되네요. 무슨 제일문인데, 네, 한자로 써있네요. 무슨 제일문이에요. 이렇게 상주를 나가면은 뭐 상복 시네마, 이렇게 조형물 같은 것도 있고요. 국민체육센터, 뭐 이렇게 테마공원 이렇게 해서 저 약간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저런 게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네, 오늘의 최종 종착지 목표는 구미시. 이게 상주는 신기한 게 감나무를 이렇게 많이 밭 같은 데서 쭉 키우네요. 그래서 이런 데서 곶감을 만드나? 네, 명살, 명실, 감나무. 네, 상주는 저렇게 곶감이 좀 유명해서 유통센터가 있나 봐요. 그래서 상주 유통센터, 곶감 직판장 이런 게 있네요. 저런 데서 사 먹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조만간 이제 강자락을 따라서 내려갈 계획이고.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laughs> 되게 신기한 풍경이다. 네, 상주에서만 느낄 수 있는 곶감 풍경. 네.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상주보? 되게 이게 낮아요, 여기서. 오, 이게 낙동강인가? 너무 신기한데? 엄청나게 큰 강이죠? 맞네요, 낙동강. 낙동강 오리알. 다리를 건너네. 낙동강을 한 번 더 건너네요. 오, 멋지다. 여기가 낙동강입니다, 여러분들. 새도 날아다니고요. 멋지다. 멋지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네. 여러분들, 저는 지금 낙동강 휴게소에 왔습니다. 이제 뒷길을 통해 가지고 들어왔는데, 예, 요런데.
뭐 준비가 다소 제 스스로 좀 미흡했던 것도 있었지만 월, 화 이렇게 넘어가는 걸 생각했는데 너무 빡빡하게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수요일 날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생각했던 일정보다 늦어지는 바람에 못 가게 되었습니다. 진짜 너무 아쉬운데 개인적으로 어차피 못 갈 것 같아서 중간에 찜찜하게 돌아오는 것보다 그냥 오늘 쿨하게 다시 이제 집으로 가고요. 다음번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뭐 전체적으로 좀 느낀 점은 코어랑 이온 두 제품 탔는데 뭐 종주하는 데는 진짜 문제가 없었고 너무 편안하게 왔고, 그리고 좋은 제품이라는 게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막 뭐 주행하면서 났었던 트러블 같은 것도 전혀 없었고, 네, 그런 면에서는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좀 이렇게 아쉽게 오늘 이렇게 종주를 종료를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진심으로 이렇게 도와주신 누모 스태프분들과 또 누모 회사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기회 되면은 무박 이틀 일정으로 야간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